그날 기억나? 금목관에서 소원을 빌던 날. 그때 무슨 소원을 빌었는지 기억해? 아니, 기억나지 않아. 좋아. 그럼 처음부터 생각해보자. 그날 넌 무녀들과 함께 금목관에 기도를 하러 갔었지. 그리고 그곳에서 봤을 거야. 그 남자에게서 들었던 소원을 이뤄주는 곡옥을. 그걸 보고 어떻게 했어? 만졌어. 곡옥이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했으니까. 무슨 소원을 빌었는데? 하, 모르겠어. 생각나지 않아. 조금만 더 생각해봐. 기억날 수도 있잖아. 생각나지 않아. 생각하기 싫어. 왜? 이제 그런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중요하지 않다고? 그래, 중요하지 않아. 아무리 발버둥 쳐도 죽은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으니까. 오염은 사라지지 않으니까. 신목을 정화해서 그걸로 많은 사람을 구하면 그걸로 용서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그게, 그게 전부 물거품처럼 사라졌어. 목숨을 걸 각오도 용기도 전부 사라져버렸다고. 음. 내가 무슨 짓을 해도 죄는 사라지지 않아. 몸을 망치고 영혼을 태워도 죄는, 내 죄는 사라지지 않아. 그러니까 이제 그만할래. 다른 사람들을 죽였으니까 나도 죽어야지. 이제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래. 정말로 더는 살고 싶지 않아? 그래. 살고 싶지 않아. 이젠 정말 지쳤어. 거짓말쟁이. 위선자. 겁쟁이. 날 죽이러 왔구나. 그렇게 죽고 싶다면 죽여줄게. 그게 네 소원이라면.
죽음이란 게 이런 걸까? 어둠 속으로 잠겨가는 것 같아. 하지만 조용해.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드디어 눈을 감고 쉴 수 있어. 라리! 눈을 감는 건 언제나 무서웠어. 잠이 들까봐. 내 안에 다른 내가 깨어나 모두 죽일까봐. 눈을 뜨고 있는 것도 무서웠어. 내 안에 오염이 퍼져나갈까봐. 이젠 그러지 않아도 돼.
눈을 떠!
눈 뜨지 않아도 돼.
라이리!
부르지 마. 왜 계속 부르는 거야? 이제야 편안해졌는데. 정말 죽고 싶은 거야? 정말 소멸하고 싶었던 거야? 삶은 늘 괴롭고 무섭고 외롭기만 했을 거야. 운명은 늘 가혹했고 불행은 늘 너와 함께했지. 하지만 정말 그것뿐이었어? 외롭다고 말하는 네 곁에 정말 아무도 없었어?
난 세리스. 부르는 건 너 편할 대로 해.
고마웠다.
친구 사이 숨기는 거 있으면 안 된다.
내가 정화하지 못해서 이런 걸 부탁해서 미안해.
그만, 그만해. 이러면 난...
저, 안녕? 나, 난 파이란이라고 해. 너는 라일이지? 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나랑 같이 만두 먹을래? 너 보니까 맨날 혼자 있어서 밥은 혼자 먹으면 맛 없으니까. 나도 만두 혼자 먹기 싫으니까. 아씨, 이게 아닌데. 에이, 모르겠다. 그냥 나랑 친구할래?
야나.
온갖 욕이든 삿대질이든 오명이든 다 뒤집어 쓰는 한이 있더라도 난 라이리를 지킬 거야. 네가 나한테 뭐라고 해도 좋아. 내가 미워도 어쩔 수 없어. 그래도 널 혼자 보내는 일은 다신 없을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네가 죽는 건 싫어. 지금이라도 조금만 더 생각해주면 안 될까?
다시 한번 물을게. 정말로 죽고 싶어? 소멸해서 사라지고 싶어? 아니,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나도, 나도 살고 싶어. 이제 기억해냈구나. 네 소원. 소원을 들어주는 고공님. 저 살고 싶어요. 더는 누구에게도 미움받지 않고 이렇게 혼자 남겨지지도 않게. 식신 소환자도 무녀도 아닌 어느 것에도 얽매이지 않은 그런 삶을 친구랑 란이랑 같이 외롭지 않게 살아보고 싶어요. 너희, 라일이, 네가 다시 살기를 원하니 우리가 오염을 가져가 줄게. 우리의 몸과 영혼을 태워서라도. 나도 빛을 볼 거야! 나도! 나도! 안 돼. 넌 우리랑 같이 가자. 너희들 식신이었구나. <laughs> 이제 알았어? 정말 눈치가 없다니까. 우리 라일이는. 나는 너희를 부정했는데 너희를 없애달라고 그렇게. 괜찮아. 우린 네가 바라는 건 뭐든지 할 수 있거든. 그게 우리의 행복이고 그게 우리의 속죄 방식이니까. 네가, 아니 우리가 죽인 사람들에 대한 속죄. 나, 나는, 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지만 잊지 마. 저 부정한 마음은 늘 네 가슴 속에 있어. 또다시 죽고 싶다 생각하면 오염은 다시 퍼져나갈 거야. 물론 이렇게 해도 줄어든 수명은 늘어나진 않아. 그건 고곡을 만진 대가니까. 그렇지만 남은 삶을 어떻게 살지 선택지는 하나가 아니게 되겠지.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충분해. 그래, 그거면 됐어.
라리!
라나,
몸은 괜찮아? 일어날 수 있겠어?
몸이...
몸이 왜? 어디가 아픈데?
라나, 나 정화된 것 같아.
뭐?
정화된 것 같아.
어떻게?
이제 나 죽지 않아도 돼. 소멸하지 않아도 돼, 라나.
정말이야? 정말 죽지 않아도 돼? 소멸하지 않아도 돼?
응, 정말, 정말로.
드디어, 드디어. 고마워, 살아있어줘서. 사는 걸 선택해줘서.
고마운 건 나야. 항상 옆에 있어줘서, 늘 옆에서 지켜줘서 고마워. 안녕, 라이리. 우리의 소중한 아이야. 얼마 남지 않은 그 삶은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과 함께 살아보는 거야. 더는 외롭지 않게.